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북한출생아닙니다. 오늘은 연천에서 나는 자연인으로 돌아가서 매운탕 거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의외로 건들 만한 돌은 많네.
음.
박혀서 문제. 이거 박혔는지 아무튼 보이나? 아, 덥게 생겼다.
우와.
드디어 장어다.
오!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장어야, 뱀이야?
어머, 어머.
개도 있고. 이거 장어야, 뱀이야?
어머, 걔 엄청 크다.
<laughs> 잘 찍어, 잘 찍어.
어떡해.
뱀, 장어, 장어.
뭐야, 이거? 아, 어머.
장어, 장어 잡았어.
웬일이야. <laughs>
이야, 개도 있네. <laughs> 참. 저기 올라갈 것도, 아니, 저기 올라갈 것도 없네.
어머, 어떡해. 올라가면 안 돼. 야, 야. 야, 어이, 어휴.
뱀인지 뱀인지 장어인지 보는 거야 지금.
아, 무서워. 뱀이 아니야.
장어네.
어우, 어머.
민물 장어야, 민물. 일단 넣어놓고 일단 놔둘까?
응.
일단 놔주든지. 좀 작잖아.
뭐가?
장어가 이 정도면 작은 거지.
아, 그래?
좀 놔줘야 되겠는데. 일단 동영상 찍어야 되니까 뭐 잡았는지.
응, 응.
나 이거 잡아본 적이 없어갖고 장어는. <laughs> 오, 이거 대박이다.
<laughs> 어떻게?
오늘 뭔가 꿈이 좋았어 오늘. 아, 여기도 이렇게 놔야 돼.
내가 여기 잡고 있을게.
안 되면 못 도망가게. 장어를.
여기에다 걸쳐.
세상에, 이거 미끄러워서 장어야, 장어. 와, 세상에. 힘이 엄청 좋아. 작아도 힘이 얼마나 좋은 줄 알아? 응? 이거 봐, 이거. 오. 이야, 세상에. 어떡하냐, 이제 뭐, 다 잡았다. 이제 장어까지 잡았어. 뭐, 쏘가리 잡으면 끝인데.
어,
얘들이 엄청 잘 도망가. 구멍 찾잖아요. 도망가는 거 봐.
근데 개 이리 와. 개, 너부터 들어가. 얘가 구멍 내면 안 되는데.
너부터 들어가. 그 그물을 그치 이렇게. 아, 웬일이야.
집에 가자. 다 찍었다.
<laughs>
<laughs> 오늘 분량 끝났다. 오, 세상에.
와.
그래? 개민자고 놀랬지? 여기 잘하면 산메기도 나오고,
산메기?
산메기도 나오겠는데?
오, 이 바닥거리는 거. 어! 나왔어! 나갔어! 어떻게 나갔어? 어떻게 나갔어? 아니, 어떻게 나갔어?
몰라.
여기 구멍 뚫렸다.
여기 있을 거야. 어디?
여기, 여기.
에휴. 동영상 찍었으면 됐지, 뭘.
얘가 막 움직이더니 나가버렸어.
응. 이거 뭐 어쩔 수 없지, 뭐. 걔 팔자가 좋은 거지, 뭐. 일로 딱 들어갔지. 아, 나왔지.
응.
그럼 일로 여기 나가, 여기 어디 갔겠네. 흘러서 내려갔겠다, 저기.
와!
여기 꺽지도 크다.
와. 아, 꺽지. 야.
와, 엄청 크네.
꺽지 크다.
오.
어.
꺽지도 커.
어. 어.
개가 구멍 다 뚫어놓네, 이제. 어떡하냐?
어.
개 놔줘야 되나? 이게 뭐야? 조개 또 언제 집었어? <laughs> 조개야, 돌이야?
돌이겠지.
<laughs> 아, 여기, 야,
장어는 나가버리고.
응. 그냥 찍었으면 됐어. 나중에.
당신 놔주려고 했잖아.
그 새끼라 놔주려고 그랬지.
너무 작다고.
개 엄청 커.
어? 개?
개. 개가 엄청 크다고.
근데 어딨어 내가?
여기 있어, 앞에.
어.
물이 이래갖고.
막대기로 툭툭 쳐.
아, 여기로 들어간 것 같아, 개가.
응.
이야, <laughs> 오늘 개잔치다.
응.
이야, 크다. 어머, 어머. 야, 아유, 이렇게 크냐.
<laughs>
아유.
열어보세요. 구멍 나면 이제 도망가는, 이거 진짜 크다. 우와, 이건 물겠다. 우와.
아,
우와, 야, 쫄지네.
또 잡았어? 와, 여기 엄청 크다. 와, 어머. 야, 야, 야.
은하수 꺽지.
아, 또 꺼져, 또 꺼져.
은하수 꺽지.
응.
이야, 크다, 꺽지.
와, 오. <laughs>
어머, 대왕이다, 대왕.
세상에, 어머나.
어? 대왕.
아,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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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갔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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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수황이 아주 <laughs> 좋습니다. 와, 대박.
돌메기.
네. <laughs>
놓으면은 못 나갈 것 같은데?
어.
거기 분명히 또 튜브 나간다. 자기 여기 좀 있어, 그럼. 어? 양파만 갖고 올게. 어?
아니, 이따 여기다, 아,
아이, 빠져. 분명히 어디로 또 빠진다. 양파만 해서
뭐 잡았어?
세 마리 잡았습니다.
세 마리?
예.
와, 야, 이거 크다. 야. 에.
꺽지.
우와. 우와.
야. 돌고기.
으, 고기, 아이고, 아이고.
잘 가라. 하고. 자, 빠가사리.
우와.
말커.
어.
장어 안 도망갔어? 어, 있네?
어, 있지.
진짜네? 어디로 도망갈 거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응, 못 도망가.
예전에 개랑 있어갖고 개가 막 다 씹는 거 아니야. 장어 꼬리 봐. 어우씨.
<laughs> 와, 또 뭐 잡았다.
자, 이제 세 마리 남았어, 세 마리.
어. 와, 돌고기 크다, 얘.
돌고기, 돌고기,
어머, 너무 크다.
돌고기.
이야, 여, 여, 여. 여, 크다. 이야.
꽃게가 올라왔어.
어?
꽃게가 올라왔어.
아, 깜짝이야. 씨, 물지도 않는구만.
여기 있어, 꽃게.
뭐?
꽃게 여기 있어.
가라고 나도.
이거 스물스물 올라오냐?
뭐? 뭐?
여기, 여기, 여기 숨었어.
이거야?
여기 숨었어.
이거야? 이 새끼 이거 봐.
또?
이 크기는 물어. 얘는 나 문다니까 걔를 발로. 찍어봐. 찍고 있어? 응?
오늘 못 올라오게 막아.
장어 대박 사건이야.
<laughs> 이런 사건이야.
아, 내가 아, 쏘가리보다 먼저 잡았네.
그것도 두 마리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첫 번째 잡은 거 도망가고. <laughs>
그러니까 두 번째 잡는 걸 또 못 찍었으니. 잘 있겠지? <laughs>
근데 장어 잡은 거?
아야야.
두 번 안 들어오지. 아, 이렇게 해갖고 나오더라 장어가.
여기는 구구락, 어머, 뭐 있어.
돌고기.
우와, 거기도 크다. 세 번째야. 알았지?
네.
자, 귀여워. 엄마!
아, 됐어.
에이, 일부러 그랬지?
두 마리 남았어. 두 마리. 아, 저기까지 인정. 오케이.
응.
두 마리 남았어.
또 뭐 잡았어? <gasps> 이게 뭐야?
대농갱이.
어머머머, 얘도 희한하게 생겼다.
빠가.
어머.
빠가.
<laughs> 이야, 대박입니다.
이제 한 마리 남았어. 끝이야.
아까 가재면서.
이제 한 마리 끝이야. 빨리 와. 대박, 대박.
엄마, 엄마.
어휴. 얘도 쏜다.
쏴?
응. 야, 찍었어?
우와.
<laughs>
와. 대농갱이가 쏘가리, 아니, 뭐라고?
빠가사리랑 같은 과인데 좀 큰 거를 대농갱이라고 그러는 거야.
빠가사리? 큰 거?
빠가, 동사리, 저기야. 동작에 빠가사리 좀 더 큰, 아니 큰 거를 갖다 대농갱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
이름도 많아. 야, 또 뭐야?
아,
조금만, 엄마.
얘가 크면 그렇게 되는 거 아까처럼.
응, 응,
근데 이거는 이제 동작이네.
응.
그 빠가사리인데 저거는 큰 거니까.
응.
돌고기.
돌고기.
내가
내가 잡았다.
이제, 아, 한 마리 아무도 저거, 그거는, 저거 메기나 쏘가리 한 마리 잡을 것 같아.
뭔 소리야? 메기! 꽝을 잡았네요.
거칠은 물살을 타고 올라가는 사나이.
<laughs>
우와, 들어왔어.
뭐 들어왔어? 또 뭐야? 아, 무서워.
걔 놔줄까? 놔주자, 이제. 너무 많이 잡았어. 뭐, 아까 뭐.
아! 이번엔 더 커. 어머. <laughs> 어머, 이런 거 더 커, 이번엔. 못 살아. 아유.
털게가 막 털게, 이거. 아, 털게라고도 그러는 것 같은데.
어. 어. 응.
엄청 크다. 아, 이게.
어.
아.
어.
응? 이거 어떻게 가져가?
어휴.
저기 양파망에 가져가야 되나? 이거 놔줘야지 뭐 어떻게. 필요한 데 있어. 찍어놔. 자. 아, 와.
어. 어. 아유.
놔줄게요.
네.
많이 나.
네. 뭘 많이 나. <laughs>
뭐라, 어우. 이건 물리면 엄청 아프겠다.
그냥 털어, 국물을. 아!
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이야, 서 있다, 서 있다. 찍어, 찍어. 야.
얘는 움직이지도 않더라고, 아까도.
아, 그래? 와이프랑 앞에서 빨리 가야지.
응. 돌고기? 꺽지. 예.
가, 이제. 오늘 많이 잡았어, 너무. 자, 잘 가.
빠가사리, 돌고기도 크다.
가.
예.
오늘 장어를 잡아갖고.
이게 뭐야?
돌고기.
응. 장어. 아니, 돌고기. 오.
돌고기.
돌고기.
놔줄게요. 오늘 장어도 잡았는데. 자, 잘 가.
아.
으쌰. 자, 이제 또 있네.
끝입니까?
뭐 이렇게 많지? 잘 가.
네.
장어다. 자, 민물장어입니다. 민물장어. 게, 민물장어, 빠가사리. 엄청. 와. 어우. 딱 찍어. 자, 장어 잡았는데, 작아서 그냥 놔줄게요. 자, 많이 커. 응? 많이 커가지고, 나중에 많이 날아. 어휴. 이리 와. 자, 가자. 와. 그걸 일로 들어가면 다 잡힌다니까? 응.
당신 왼쪽 발 밑으로, 저기 간다.
어디?
저기 간다. 잘 가라.
응, 가.